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오늘 1월 21일인데 쿠키런 킹덤이 조금 전에 출시됐어요. 그런데 쿠키런 킹덤을 조금 해보니까 리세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리세하는 방법 공유 드릴게요. 일단 처음에 게스트하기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우편함에서 여기 사전 보상이 있거든요. 이게 근데 스테이지 1-2까지 깨야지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스테이지 1-2까지 다 밀고 요거 총 3000개죠? 3000개면은 10연뽑을 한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뽑아보는 거예요, 한번. 자, 어디서 뽑냐면 여기 뽑기 누르고 여기 스페셜 쿠키 뽑기 이 10회 뽑기를 하면 됩니다. 3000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스킵 눌러주시고 과연 레어 나오네.
어디를 뚫어줄까?
일단은 현재는 전설 등급이 없어서 에픽이 나와야 좋아요.
신나게 쏴보자고.
네, 하나도 안 나왔죠? 저는 지금 산천뽑을 두 번 한 건데 에스프레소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좀 아쉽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무과금 유저분들은 리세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하나도 안 나왔다면. 왜냐면은 이게 스테이지를 밀다가 이게 기본 쿠키들만으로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리세 사실 추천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뽑아서 이제 안 나와서 리세를 할 거라면 환경 설정 가서 정보, 여기서 로그아웃 한 다음에 다시 게스트 계정으로 또 시작하면 돼요. 그렇게 리세를 진행하시면 되고, 제가 추천하는 리세의 캐릭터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일단 제가 해보니까 이 방어형이 굉장히 중요해요. 요 친구, 그리고 여기 방어형들 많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방어형 하나, 그리고 공격형 하나. 이 친구 좋아요.
비효율적인 더 빠른 방법이 있을 텐데.
에스프레소 얘도 좋고. 그래서 방어형 하나, 공격형 하나 있으면은 최상이니까 리세에서 그렇게 나오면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더 좋은 꿀팁으로 또 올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